안녕하세요. 저는 오창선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 오토앤 셀프 세차장에 우리 형님한테 왔고요. 모하비 버그가드 다이 영상을 지금 찍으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어디 지금 모하비 버그가드 다이 하는 영상 한 개도 없더라고요, 지금 찾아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드리고자, 예, 여기 우리 멋진 전문가 형님들이 지금 하는 모습을 제가 일단 찍고 있는데요. 예, 일단 이렇게 고정 클립, 예, 이렇게 클립 이렇게 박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예, 이거는 모하비 차종이고요. 모하비 버그가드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버그가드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여기 경북 구미시 형곡동, 아, 형곡동이 아니라 <laughs> 경북 구미시 사곡동, 예, 사곡동에, 예, 번지수가 제가 또 까먹었는데, 아무튼 여기 오토앤 셀프 세차장 검색하시면, 예, 열심히, 예, 장착도 해주실 수도 있고 아마, 예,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일단은 제가 버그가드 이제 장착하는 모습에 이제, 예, 다이 모습을 지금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현재 이렇게 탈거하는 모습도 보이시고요.
해결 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여기 나사를 다 풀어줘야 돼요.
100% 해결돼. 이해 다
예, 나사. 예, 나사 다 풀어주셔야 되고요. 예, 장착이 어려우신 분들은 꼭 여기에, 예, 사곡동 오토앤 셀프 세차장 검색하시면, 예, 장착뿐만 아니라 아마 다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얼마 정도의 비용이 들어갈지는 제가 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물론 또 다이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이 영상을 보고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일단 제가 꼼꼼히 일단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사곡동 셀프 세차장 오토앤, 예, 물론 유리막 코팅뿐만 아니라 블랙박스 모든 거 다 하니까요. 와서, 예, 문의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예, 모든 거 문의해 갖고 돈 들어간 거 없으니까 문의를 많이 해주셔도 되세요. 예.
안 돌리고
자, 이제 버그가드, 이게는 이제 버그가드 왜 다냐면 이제 날파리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걸 이제 많이 대형차들은 많이 이제 시체가 많이 붙으니까, 그래서 이거 달면 이제 방향을 조금, 그 방향이죠.
다 안 빼. 안 돌려도
공기의 흐름을 방향을 조금 바꿔주기 때문에 날파리가 이제 붙지 않고 홀라당 날아갈 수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버그가드가 달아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뽑히는데 이거 고치고 끝.
끝. <laughs> 자, 끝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뭐, 예, 이렇게 했고, 예, 다이. 예.
아니 비용.
자, 제가 말씀 네이버라든지 오토엔 꼭 검색해보세요. 오토엔, 예, 사곡동에 있습니다. 예, 경북 구미시 사곡동에 오토엔 셀프 세차장, 블랙박스뿐만 아니라 유리막 코팅, 바이스 코팅인가? 예, 바이스 코팅 뿐만 아니라 모든 걸 다 취급하고 있고, 여기 이제 지금 버그가든 지금 다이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것은 버그가드인가? 선바이저인가?
<laughs> 이제 목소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목소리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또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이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버그가드. 자, 모하비 버그가드 다이하는 모습은 진짜 유튜브에 쳐도 안 나오고, 예, 인터넷도 쳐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예, 여러분 꼭 이 영상이, 예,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 여기 PPF 발라야 돼.
상모동 오토엔 셀프 세차장 후에 블랙박스, 예, 모든 거 다 하시고 계시고, 여기는 작업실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작업실이 되어 있고요. 예. 자동차 용품도 다 있고, 뭐 세차장 유리막 코팅, 모든 바이스 코팅, 모든 이제 라이트 복원까지 다 해주시고, 예, 이렇게 세차장이 너무 큽니다. 여기는, 예, 또 다른 사무실. 여기는 뭐, 예, 여기 뭐야, 뭐지, 그냥 와이퍼도 있고, 여기 향수도 있고, 예, 이렇게 여러분. 자, 이렇게 다 부수기재, 아니, 부수기재, 자동차 용품 있으니까요. 일단 저는 자, 장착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여러분. 예, 장착하면, 예. 예, 모하비 버그가든, 네.
잠깐만, 그럼
네.
됐어.
저기에다가 이제 뭐, 요거죠. 투명 테이프 같은 거를 바르는 것 같아요. 기스나지 말라고. 맞죠, 형님?
PPF.
PPF, 예, PPF. 예, 이렇게 이제 PPF를 바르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PPF. 어이구. 자, 이렇게 오면 이런 식의 설명서 이렇게 나오고요. 요거 이제 나사 이런 것도 풀어야 돼요, 여러분. 자, PPF를 붙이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와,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다릅니다. 저희가 있으면 아무래도 분명히 뭔가 있었을 겁니다. 허접했겠죠, 저희가 있으면 만약에. 그러니까 뭐든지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laughs> 오토에 오시면요, 예, 아주 잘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뭐지, 모기. 와, 모기가 엄청 크네. 어이구. 자, 이렇게. 네, 장착하기, 예, 다이하는 모습 여러분 꼭 참고해 주세요. 여기 나사 이렇게 요거 하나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또 여기 이제 센터 고정 나사 그거 클립 같은 거 들어가고. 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아, 저기에도 PPF인가 무슨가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점을 찍는 거예요. 자, 여러분 참고해서요. 요거도 PPF를 바르라고 다시 탈거하는 모습입니다. 자, 모하비 버그가드. 여러분 참고해서 모하비 버그가드입니다.
안에 딱 안에 보고
햄버거가 아니고요. 햄버거도 버거가 아니고요. 맞나 그 버그? 아무튼 햄버거 버거처럼, 예, 그 버그가든.
불고기
불고기 버그가든. <laughs> 모하비 버그가든.
안에 막
잠시만요.
이라고
자, 여기 안에도 이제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 자, 안에. 예.
이거는 테스트 사람이 붙여야 돼요. 왜냐면 센터가 안 맞아요. 이 사람 저 사람 붙이면.
아, 그렇게 되는군요. 네.
이게 좋고.
모기가 요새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요새.
자, 어, 벌리고 있어.
예, 걸리고, 걸리고. 걸리고.
벌리고 벌리고.
<laughs> 걸리고, 걸리고, 걸리고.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기도, 여기는 센터를 잘 맞춰줘야 된다, 여러분. 센터 고정. 예, 여기. 아유, 잠깐만요. 제가 아이고, 아이고.
어?
자, 모하비 일단 이렇게 본네트 이거고요. 저기가 모하비, 이제 저기 부분.
됐어, 됐어.
내려가고.
이거는 됐어.
잡아 넣을까?
자, 보세요.
좀 더 쪼아가지고 그거 또 풀어야 돼.
네, 이렇게 먼저 쪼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번 안에. 네, 먼저 볼트를 다 한 개씩 다 쪼아주고요. 안에서. 네. 자, 쪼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 형님. 자. 네, 다 쪼아줬고요. 이제. 네, 장착하기 전 모습입니다. 이제 다. 꼽는 것도 일이네요. 꼽는 것도. 연장으로 꼽아야 되네, 연장. 잠시만요, 여러분.
도망치 없나? 도망치 한번 더 보고 때리지.
자, 여러분, 클립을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렇게.
도망치 없나?
클립을 이렇게 꼽아놓고 이제 나사를 조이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여러분. 손이 안 아프십니까? 예, 이렇게 뭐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만 실리콘 떼면 안 되겠다. 오케이, 끝.
자, 여러분, 장착 완료된 모습입니다.
어우, 너무 이뻐요.
자, 보여드릴 텐데. 자, 여러분 보세요. 버그가드 장착된 모습을. 자, 여러분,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토앤 사곡동, 경북 구미 사곡동에 오시면요, 예, 장착도 가능하시니까, 예, 꼭 문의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이 번호가 근데 전화번호가 잠시만요. 전화번호가 있었는데.
자, 여기 전화번호는 제가 알려드려야 되죠, 형님. 전화번호. 전화번호가 <laughs> 어디, 한 개 더 어디겠지? 전화번호가, 예, 054, 054, 예, 뭐뭐뭐뭐에 뭐뭐뭔데, 아무튼, 예, 네이버에, 예, 오토엔, 예, 오토엔 셀프 세차장, 예, 이렇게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리막 코트뿐만 아니라 하부 세차도 할 수 있는 건, 이야, 멋지죠? 하부. 바닷가 갔다 오면 꼭 하부 세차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보이다시피, 예, 모하비 버그가드 die 모습, die, never die, never die가 아니고 die die. 자, 장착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마치겠습니다. 자, 옆에 이렇게 감사합니다.